아니라 나의 안전장치를 미리 풀어놔야 돼요. 그건 뭘까요? 겨드랑이 잠가놨잖아요. 카마에 딱 중심을 잡아놨잖아요. 이거를 풀어야 돼요. 그럼 이렇게 풀까요? 그거 꺼주세요. 예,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, 여기서 싹 마중 나가는 거예요. 발과 함께 몸을 싹 하면서 칼이 발만 가는 게 아니라 대바다면을 가면서 싹, 이 아까처럼 내가 그 사무라이들이 싹 칼 빼놓듯이 칼 빼놓듯이 가면서 싹 마치 마중 나가는 거예요. 칼이 마중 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 지금 겨드랑이 떠지죠? 여기서 이렇게 하면 잠금장치를 풀고 쳐야 되지만 미리 싹 마중 나가죠. 그러면 자, 손이 다 뻗어져 있어요. 약간. 머리 쳐보세요. 여기서 여기 치면 돼요. 잠금장치가 풀렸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저 잠금, 그리고 중단세가 이게 아니잖아요. 여기서 가서 싹 머리 쳐보세요. 싹 지금 사실은 상대가 나올 때 상대는 중단세에서 앞으로 나오면 싹 몸이 낮아지면서 약간 칼이 좀 낮아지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. 그죠? 근데 반대로 나는 잠금장치를 풀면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면서 푼단 말이에요. 그러면 칼끝이 나는 좀 올라가요. 상대가 쓱 나오지만 내가 이미 올라가 있다고. 내가 지금 칼끝이 더 높아요, 사실은. 칼끝이 더 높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머리 쳐보세요. 쓱, 탕! 자세히 보세요. 천천히. 자, 상대가 나올 때 내 손을 보면 싹, 나도 같이 가고 있어요. 몸을 안 놓고 있을 뿐이고 기다릴 뿐이에요. 그리고 막 상대가 오다 멈춰보세요. 딱 나올라다 멈춰. 그러면 성일이 되잖아요. 그잖아요. 다시 제자리 가고. 딱 보세요. 쑥. 오지 말라고. 근데 나온다. 쑥. 땡. 이해가 되세요? 이게 팁일 수 있는데 무조건 기다렸다고 그러면 오른 기사 딱 치는 것만 이게 능사가 아니라 이미 내가 칠 수 있도록 허리를 싹 밀어 넣으면서 발을 싹 넣으면서 칼도 싹 앞으로 싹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렇게 싹 나온다고 하면 톡 치는 거예요. 이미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겨드랑이 떠졌기 때문에 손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쑥. 자, 머리 쳐보세요. 쑥 가다가 싹 잡을 수도 있죠. 왜 내가 위에 있으니까 내가 싹 가서 위에 있으면 잡으면 되잖아요. 뭐 자신 있으면 싹 가다가 먼저 치면 되고. 대바다맨을 여러분들이 고급 기술이지만 잘하는 명인들은 약간의 노하우와 팁이 있다는 거. 요거를 한번 해보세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상대가 도발할 때는 미리 칼집을 빼놓듯이 여기서 딱 중단을 딱 여기서 중단을 지켜야 되겠죠. 딱 지키는데 싹 갈 때는 싹 갈 때는 상대 싹 나오면 싹 같이 싹 가지면서 이게 상대가 모르도록 마치 몸이 싹 느는 것처럼 보이지 팔이 나온 건 몰라요. 근데 싹 우라카미가 그렇죠. 우라카미지. 그래서 싹 한단 말이에요. 지금 자세히 보면 슬로우 모션 보면 제 칼끝이 제 선형이 상대보다 높고 중요한 거는 상대는 왼발 밀면서 몸이 나오기 때문에 겨드랑이에 붙어요. 근데 나는 몸을 발만 놓고 몸을 왼발 안 밀었기 때문에 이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부드럽단 말이에요. 부드럽 힘이 안 들어가요.